2, 1.
그러니까 구슬만 킥 안 나게. 같이 맞기 준비. 도발로 가져가죠. 유도해야 돼요. 유도하러 들어오기. 매크로 누를 준비. 걸리삼 누르고. 도정이 먼저 박아요. 도정이 바로 박아. 네, 흑마님 박아요. 그 다음 고술님 박아요. 같이 맞기. 잘 들어오고. 자, 매크로 준비. 우주머니님 박아요. 바로. 다음 잘랄님 준비. 박으시고. 다음 부중님 준비.
킹킹킹킹킹킹킹 킹.
박으시고. 구슬 박아야 돼. 지금 연결된 상황 그냥 박아줘요. 그냥. 누포인이 죽어서 연결된 거니까 박아줘. 이렇게. 날라가지네. 일단 그냥 갈게요. 일로 끌고 오시고.
아이찌 아이찌.
더 가져가지고.
So.
같이 맞고. 그 앞에 가리지 마세요. 근데 누구야? 자, 유도하러 와야 돼요. 아프면 그냥 무지성으로 생각하시면 되세요. 안 죽으면 되니까. 매크로 준비. 매크로 누르고. 보룡이님 먼저 박아요. 그 다음 키테레츠 대백과님 준비. 박으시고. 몸통 박치게. 세일러 세터님 준비. 박으세요. 자, 다시 매크로 준비. 누르고. 피사소울님. 그 다음 흑마니 준비. 관문 다시 깔아줘야 될 것 같아. 흑마니 박아요. 그리고 망촌이 준비. 박아요. 구슬에 그냥 박치기를 해. 좋아요. 구슬 그냥 비벼요, 그냥. 오케이.
관문 준비. 타고 포 가능하면 켜줘. 바지를 있나. 바닥 맞았으면 본인 1해요. 본인 1 하고. 7. 옆에다 붙여주고. 네, 여기 옆에.
미안하게 됐어, 불의 군주. 네 놈이 죽는 걸 보고 싶어서.
그리고 같이 맞기.
날 속였느냐? 이 해충들을 짓밟고 복수하겠다!
유도할 생각하지 말고 그냥 회오리만 피해요. 회오리만. 매크로 준비. 매크로만 실수 안 하면 잡아요. 매크로 눌러요. 구울만이 먼저 박아. 구울만님. 바로 박치기 해요. 알고 있어요. 도정님 준비. 박아요. 그 다음 증강. 박아요.